여러분, 오천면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오천 수영성과 다채로운 섬들, 바다 낚시, 자랑거리가 많은 오천에 또 하나 소개해드릴 곳이 있는데요. 농촌 중심지 활성화로 준공된 오천면 오감센터입니다. 오천면 오감센터 박인숙 사무장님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인숙 사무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천면 오감센터 박인숙 사무장입니다.
네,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오천면 오감센터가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충청수영 오감센터는 수려한 경관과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오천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작년 오월 주민들의 역량 강화와 건강한 삶을 지원하기 위해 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완공되어 카페, 찜질방, 교육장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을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개장 휴업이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오감센터에 대한 홍보와 지역 주민의 관심이 어우러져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군요. 저도 방문해 본 적이 있는데요. 훌륭한 시설에 비해 오감센터가 잘 활용되고 있지 못하고 하다니 참 안타까워요. 열두우물 뉴스를 통해 많은 분들께 홍보가 되어 오천면 주민분들 뿐만 아니라 보령 시민, 나아가 오천을 방문한 관광객도 오감센터를 충분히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지면 앞으로 오감센터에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나 추진하고 계신 계획이 있으실까요?
지역 주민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 오감센터 야외 무대에서의 음악회, 버스킹, 그리고 시월 중에 해산물 장터 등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감센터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계시군요. 저도 오감센터에서 하는 행사에 참여하여 신선한 해산물을 즐겨보고 싶어요. 추진하고 계신 계획이 무사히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천면 충청수영 오감센터의 밝은 앞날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코너는 보령의 옛사진 소개 코너입니다. 이번에도 지난 뉴스와 마찬가지로 임명검 기자님과 사진 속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명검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사연 신문에는 장항선 옛 철길 위로 추억이 달린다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육십오 년 웅천천 철교 아래 제방 수해복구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어, 장항선 철길은 도시와 고향을 이어주는 길이고 학교로 가는 통학열차, 청운의 꿈을 안고 올라탔던 상경열차였습니다.
네, 흑백 사진이지만 당시 상황과 감정이 잘 전달되는 것 같아요. 이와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를 풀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웅천교 건설로 웅천천 물이 잘 빠지지 않아 해마다 홍수가 난다고 민원이 제기되던 중에 장항선 철교가 웅천에 세워진다는 계획이 알려졌어요. 인근 성동리 주민들은 철교 교각에 막혀 물이 쉽게 빠지지 않아 풍수 피해를 걱정했는데, 이 사진은 홍수로 인해서 수해를 입은 철교 부근 제방을 복구하기 위해서 많은 주민들과 학생들이 동원된 사진이고요. 지금처럼 중장비가 없었기 때문에 오롯이 삽과 인력으로만 수해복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웅천 마을 분들의 추억이 가득 담긴 철교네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올해 일월 사일 구십 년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아쉬운데 기자님도 정말 아쉬우셨겠어요.
네, 웅천 철교 교각이 사라져 없을 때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 천구백삼십일 년 장항선이 개통되어서 천구백이십일 년 올해 일월 사일까지 구십 년 동안 웅천 철교를 지났던 기차는 잠매산을 긴 터널을 관통하여서 웅천고 뒤편에 있는 신역사를 새 철로가 다시 개통되었어요. 하지만 이 철교의 역사와 마음은 계속 이 새로운 철길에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길에서 새롭게 달릴 기찻길을 기대합니다. 이번 마을 뉴스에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열두우물 마을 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에도 마을 곳곳의 소식을 생생한 영상과 함께 담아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연산 미역 채취해보신 적 있나요? 자연산 돌미역은 양식으로 키운 미역과 달리 특히나 부드럽고 연하다고 합니다. 보령시 웅천읍 독산 바닷가에 보령 시민들과 남포면 마을 주민들이 미역을 채취하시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렇게 자연산 미역이 많이 난 건 흔하지 않은 기회여서 풍부한 먹거리 소식에 채취하러 간 보령 주민들 얼굴에 미소가 끊이지 않았다고 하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산면 황금분재원 이야기입니다. 미산면 도화담 일, 이 황금분재원에서는 마을로 보낼 꽃을 가꾸느라 어르신들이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황금분재원은 칠 년 전 노인 일자리 창출 사업으로 농민회관에서 처음 시작되었는데 회원분들은 이 일자리를 통해 큰 기쁨과 자부심을 느낀다고 합니다. 총 스물다섯 명의 회원으로 이루어진 황금분재원은 육십일 세부터 팔십 세까지 연령대가 다양합니다. 보령을 아름다운 마을로 가꾸겠다는 취지로 시작된 황금분재원의 자세한 이야기는 열두우물 마을신문 오월호를 읽어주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청라면 새마을 지도자에서 주민 칠십여 분과 함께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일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화엄서원을 중심으로 실시된 환경정화 활동은 새마을 지도자회, 사회복지협의회 청라면 지부, 이장협의회, 주민자치위원회, 바르게살기협의회, 기관단체장 등 지역단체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청라면의 화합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웅천읍 동막골 효자 백남근 씨 인터뷰입니다. 케이비에스 인간극장 동막골 부자유친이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사일부터 오 부작으로 방영되었는데요. 그 이후의 이야기를 인터뷰했습니다. 인간극장 방영 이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방문이 이루어졌습니다. 동막골 부자유친의 미픈 양식 효문화가 보존되고 발전되기 위해 유물 전시갈 시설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신문을 읽어주세요. 다섯 번째 소식은 이 기사를 직접 취재해주신 유원조 기자님이 직접 전해드리겠습니다. 유원조 기자님!
네, 유원조 기자입니다. 아, 사라진 고향의 흔적이 남아있는 애양박물관 소식입니다. 보령시 미산면에 위치한 보령호 둘레길에 보령댐 애양박물관이 있습니다. 박물관은 스물 지역의 옛 역사를 보존하고 이주민들이 애향심과 망향심을 고취시키는 역사의 산 교육장입니다. 지상 이 층 규모 세 개의 전시실이 있고 박물관과 전망대, 쉼터가 있습니다. 박물관에 들어서면 고향을 볼 수 있는 영상실이 있고 꽃피는 산골이라는 노래가 잘 어울리는 미산면 아홉 개 마을의 과거와 현재를 볼 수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나오면 보령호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망양정과 고향 생각하며 차 한잔 할 수 있는 쉼터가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유원조 기자님이셨습니다. 저는 김지연 아나운서였습니다.
다음 코너는 이달의 센터 소식입니다. 센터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십칠일 열두우물 마을 기자단 위촉식이 열렸습니다. 농업인 다목적 회관 삼 층 대회의실에서 진행된 위촉식은 보령 마을을 일 년 동안 취재할 마을 기자단의 여정을 기념하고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하고자 열세 명의 마을 기자단과 센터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마을 기자단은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씩을 건네며 서로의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뤄질 보령 마을 기자단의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청라면 삼다양 실버복지센터에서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청라면 삼다양 실버복지센터 운영위원과 배후마을 리더 및 주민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은 사회적 협동조합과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이해 교육 및 사회적 기업 모의 설립, 통합 서류 작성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 삼다양 활성화에 교육이 발돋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월 십육일 열두우물 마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마을센터 아나운서 이현진이었습니다.